장애인에 대한 인식과 장애인 권리에 대한 교육을 이해받고 존중받을 수 있도록 합니다. 장애인에 대한 인식과 이해를 높이는 것은 우리 사회가 모두가 포용받고 존중받는 환경을 만들기 위해 중요한 과제입니다. 장애인도 다른 사람들과 마찬가지로 자신만의 권리를 갖고 있으며 그들의 다양성과 능력을 존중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교육이 중요한데 우리는 장애인에 대한 편견과 차별을 없애고 그들이 사회에 능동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필요합니다. 장애인 권리에 대한 교육은 모든 사람들이 이해하고 존중하는 데 큰 역할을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장애인이 가진 권리와 기회를 존중하고 지지하는 문화를 만들어 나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교육은 장애인의 인권을 보호하고 그들의 자립과 평등한 기회를 지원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장애인에 대한 인식과 권리에 대한 교육은 우리가 더욱 포용적이고 이해심 깊은 사회를 만들기 위해 필수적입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를 존중하고 이해하며 함께 살아가기 위해서는 장애인에 대한 인식과 권리에 대한 이해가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함께 노력하여 장애인의 권리를 보호하고 그들이 편안하고 안전한 환경에서 자신을 표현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 우리 모두의 책임이라고 생각합니다. 함께 장애인에 대한 인식과 권리에 대한 교육을 받고 서로를 존중하는 사회를 만들어 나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